올 시즌 그 목표와 지금 컨디션이 좀 어떤지 좀 말씀해 주세요.
저희 목표는 작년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발판을 더 마련하는 것이고, 컨디션은 휴가 때부터 쭉 잘 맞춰와서 지금 이제 좀 전술적인 부분에서 잘 맞춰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컨디션도 괜찮습니다.
지난 시즌 가장 자신이 봤을 때 좀 내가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?
일단 포지션 변경을 함과 동시에 조금 중간중간 제가 멈칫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, 그런 부분에서 사실 농구는 0. 몇 초 사이에 또 공수가 전환이 되기도 하고 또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놓치게 되면은 상대가 더 유리해지기 때문에 그런 좀 주저하는 모습이 조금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을 하고, 이제 올해는 그거보다 조금 더 빠르고 또 올해 팀 컬러가 조금 더 빠른 농구를 하기 위해서 지금 몸도 잘 만들고 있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바로바로 이제 대응할 수 있도록.
작년에 이제 3번 포지션 변경을 하면서 뭐 좋은 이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그 올 시즌 이제 강혁 감독님이 이제 원하는 그 주문하는 게 어떤 부분이고 본인은 작년에 비해서는 어떤 부분을 좀 향상시켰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나요?
일단 작년보다 조금 더 제가 제 자신에게 바라는 점은 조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 팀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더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다면, 이번에는 제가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, 제가 조금 더 활동량을 높여서 좀 광범위하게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또 감독님께서는 아까도 강조했다시피 좀 빠른 농구를 원하시기 때문에 조금 더 속공에서 마무리를 좀 해주기를 바라고 계시고, 그리고 이제 트랜지션 상황에서 1대1 상황일 때는 주저하지 말고 공격해도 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가스공사가 지금 대구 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 신승민 선수도 이제 한 역할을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가스공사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일단 며칠 전에 저희 더현대 팝업에서 일단 시즌 개막하기 전에 많은 팬분들을 먼저 앞서 만날 수 있었는데, 그 행사 덕분에 또 올 시즌이 더더욱 기대가 되고 또 팬들을 위해서 또 좋은 경기력으로 또 보답할 수 있는 시기가 이제 곧 있으면 다가오기 때문에 저희도 이번 일본 전지훈련에서 착실하게 준비를 해서 시즌 개막부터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